네, 안녕하세요. 대성고 국어 경향에 대해서 설명을 맡은 베이스캠프 국어 강사 오준호입니다. 자, 일단은 대다수의 학교가 좀 대성고는 특히 또 시험이 늦은 편에 해당했는데, 어, 이제는 이제 시험이 다 거의 다 끝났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좀 노고에 좀 감사를 드립니다. 어, 고생 많으셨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또 시험이 끝났으니까 시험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되겠죠. 어떻게 시험이 또 나왔고 앞으로도 또 어떻게 나올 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험 범위 및 배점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 일단은 교과서는 이 단원에서만 출제가 됐습니다. 교과서 단원이 하나였어요. 그리고 부교재는 메가스터디 기출 문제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삼월 모의고사 문법, 독서, 문학 지문에서 출제가 됐습니다. 어, 참 교과서가 굉장히 적은 분량이 나온 거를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모의고사에서 굉장히 많은 분량이 출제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양에서 압도적이죠. <laughs> 왜냐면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독서랑 문학만 나온 게 아니라 문법까지 포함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좀 양에서 일단 굉장히 압도적인 시험이었다. 시험 범위 분량 측면에서. 그리고 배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선택형 서른일곱 문항에 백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타의 다른 학교들이 대체로 이십 문항대 후반에서 삼십 문항대 초반인 걸 비교하면 문항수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와, 시험 범위가 많은 만큼 문항도 어마어마하게 많구나. 그래서 이거는 일단은 장단점이 될 수가 있어요. 문항수가 많은 거는. 왜냐면 문항수가 많으면 일단 문제당 배점이 줄어들거든요. 음. 대체로 삼 점대? 사 점 이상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좀 한 세 문제 틀려도 구십 점대 초반이 나올 수도 있고, 운이 좋으면 구십 점 막 구십 점 막 삼, 구십 점 사 이런 식으로 구십 점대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 그만큼 시험 범위가 많기 때문에 세 문제만 틀리는 것도 사실은 굉장히 잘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양에서 굉장히 압도적인 시험이었다. 그래서 경향을 보시면 알겠지만 와, 표가 진짜 빽빽하죠. 어, 작품만 봐도 와, 작품이 너무 많습니다. <laughs> 일단은 어.
시만 해도 대여섯 개가 되고요. 소설도 세 개, 네 개가 출제가 되고 비문학도 알차게 섞어놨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 정말 어, 세 문제, 두 문제씩 지문에서 알차게 출제를 했어요, 학교에서. <laughs> 그래서 어떤 지문도 버리기가 어렵게, 그리고 복합 지문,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번 연도 비문학과 이전 연도 비문학을 섞든지, 아니면 어, 여기 이제 나와 있는 것처럼 교과서에 있는 시나리오인 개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과 모의 지문이었던 대장금 그걸 섞어 놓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굉장히 창의적으로 시험 범위를 섞어서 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어, 보통 난도의 시험은 아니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총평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역시 시험을 보는 고일이 풀기에는 아주 어려웠을 시험입니다. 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상, 일단은, 일단 압박감에 있어서 상이에요. <laughs> 시험 범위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일단 삼 개년도 문학, 문법, 비문학까지 다 공부한다? 이게 진짜 너무 어려운 일이거든요, 학생 스스로한테. 그래서 어, 학원을 안 다니고 혼자 공부하는 친구들은 와, 이게 가능한가? 사실 싶을 정도여서 좀 아쉬움도 있긴 합니다. 너무 좀 너무 <laughs> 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전부 객관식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부담을 좀 덜어줄 수 있는 부분이지만 문항수가 삼십칠 문항으로 타교에 비해서 월등히 많고요. 시험범위 역시 부교재와 모의 삼 개년도 합쳐서 압도적인 양의 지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를 훑어보는 것만으로도 고일 첫 시험을 보는 학생들에겐 굉장히 부담감이 컸을 것이다. 쌤이 그래서 말씀드리잖아요. 모의고사 공부는 시험 범위 아닐 때도 해야 되는 거라고. 몇 번 많이 드리잖아요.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당연히 시험 범위 내에서 출제되지 않고 넘어간 작품도 있었겠죠? 지문도? 그러니까 공부 효율도 굉장히 급감할 수밖에 없는. 어. 근데 보시면 부교재도 메가스터디에서 나온 모의 기출문제집이에요. 그리고 삼 개년도 모의가 시험 범위에 해당돼 있어요. 그러니까 부교재도 모의 기출문제집인데 삼 개년도 모의를 포함시켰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사실은 따져보면은 시험 범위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모의에서 출제된 거예요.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러니까 이거는 내신이어도 모의 시험 범위를 통해서 모의처럼 내겠다라는 학교의 의지가 반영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도 그런 측면이 있을 수 있다. 또 이 학년 때는 또 다를 수 있어요.
하지만 일 학년 수준에서는 모의가 계속 발목을 잡을 수 있다라는 거. 그렇죠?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이 중에서 조금 고난도 문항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법 문제고요. 십일 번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문장의 확대와 관련한 문제였다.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기역, 그가 진범임이 아는 문장에서 주어의 역할을 하고 있고. 그래서 기역의 문장을 좀 풀이를 해보면요. 그가 진범이다 라는 문장과 뭐뭐뭐뭐 이 명백히 밝혀졌다 라는 두 문장이 합쳐진 형태예요. 근데 이 뒤에 있는 뭐뭐뭐뭐 이 명백히 밝혀졌다 이 부분의 이 부분이 주어 자리거든요. 근데 이 주어 자리에 그가 진범이다가 이렇게 들어가 줬잖아요. 그러니까 아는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하고 있다. 이 선택지는 적절한 선택지죠. 그러니까 답이 될 수 없죠. 그 다음 이 번 니은 내가 어릴 때 읽은 책이다 이거죠. 이 책은 뭐뭐뭐뭐뭐뭐한 책이다 라는 문장과 내가 어릴 때 읽었다 라는 이 두 문장이 합쳐지고 있어요. 근데 요 뭐뭐뭐뭐뭐뭐 자리에 요 뒤에 있는 요 문장이 요렇게 들어가 준 거죠. 그렇죠? 근데 우리가 문장 성분에 대해서 배웠듯이 뒤에 있는 첫 책이 명사잖아요. 명사. 체언. 체언 명사를 꾸며주는 녀석은 우리가 문장에서 관형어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이 관형어 역할을 한다는 말은 적절한 선택지가 되겠죠. 그 다음 디귿. 할아버지께서는 정이 많으시다라는 문장이죠. 할아버지께서는 어쩌고 저쩌고 라는 문장과 정이 많으시다 라는 이 두 문장이 합쳐진 모습이에요. 근데 할아버지께서는 이 뒤에 이 자리가 할아버지가 주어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리는 필수적으로 서술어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왜냐면 문장에서는 주어 서술어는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니까. 근데 그 자리에 정이 많으시다가 대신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서술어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맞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그 다음 리을입니다. 그는 형과 달리 말을 잘한다. 이거 보세요. 그는 말을 잘한다 라는 문장이 있고, 그는 형과 다르다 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는 형과 다르다라는 요 문장이 그는 말을 잘한다라는 요 사이에 지금 들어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문장 의미적으로 봤을 때 형과 달리 말을 잘한다기 때문에 말을 잘하는 그런 모습을 형과 다르다라는 것이 꾸며주고 있다고 보셔야 되죠. 그러니까 이 경우에 말을 잘한다라는 문장 성분을 꾸며줄 수 있으려면 부사어에 해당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는이 주어이고 잘한다가 서술어인 혼문장이 아니라 부사어의 역할을 하고 있는 녀석을 안고 있는 안은 문장이라고 보셔야죠. 그래서 답은 일단은 사 번입니다. 답은 사 번이고요. 마지막 것까지 해야죠. 그는 갔으나 그의 예술은 살아있다. 그는 갔다. 와, 그의 예술은 살아있다. 합쳐져 있는 거 맞습니다. 근데 우리가 대등문과 대등, 그, 여기서 그는 갔다는 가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지만 죽었다라는 의미로 이제 관용적으로 이해가 되죠. 그는 죽었으나 그 예술은 살아있다. 근데 우리가 보통 대등문과 종속문을 구별을 하실 때요. 가장 간단한 방법, 항상 그런 건 아닙니다. 항상 이게 뭐 마법의 도구처럼 항상 쓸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대등문과 종속문을 바-, 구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대등문 같은 경우에는 앞뒤 문장의 순서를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종속문 같은 경우는 앞뒤 순서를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런 걸로 가장 쉽게 구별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이 경우에 그는 갔다, 그의 예술은 살아있다. 이거 뒤집어서 그의 예술은 살아있으나 그는 갔다. 이렇게 뒤집으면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이것도 의미적으로 봤을 때 의미가 그렇게 크게 저해되지 않습니다. 아까 앞뒤 문장의 순서를 바꿀 수 있죠. 근데 이런 문장은 못 바꾸잖아요. 비가 와서 땅이 질척하다. 이런 문장 한번 뒤집어 보세요.
땅이 질척해서 비가 왔다? <laughs> 무슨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아, 이 문장은 대등문이 맞구나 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뒤집을 수 있잖아요. 아, 그래서 답은 사 번. 근데 이게 좀 왜 어렵냐면요. 그는 형과 달리 말을 잘한다. 이게 이제 학교 문법상에서는 이게 확실히 부사어를 안고 있는 거라고 수능 문제에서도 이제 인지를 하고 있고, 그렇게 이제 학교 문법상에서는 받아들여지고 있는데, 이 형과 달리라는 이 부사어가 이제 여러분들이 나중에 국어를 더 열심히 공부하게 되면 좀 학자마다 이견의 여지가 있는 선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할 수도 있었던 그런 문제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명백하게 답이 사 번이에요. 오케이. 자, 그래서 앞으로 학습 방향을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일단은 이번 시험을 여러분들이 뭐 사실 관문 삼아서 아, 대성고 일 학년 문제가 이런 식으로 앞으로도 나오겠구나, 이런 관문으로 삼으시면 좋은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이제는 이제 문제를 풀면서 아, 학교에서 이제 모의고사를 정말 많이 생각을 하고 있고 시험 범위로도 많이 생각을 하고 있고 문제도 모의고사식으로 많이 내려가고 있구나, 이걸 이제 인지를 하시게 됐을 거예요. 이제 앞으로는 그러면 어떻게 공부를 좀 더 해야 되느냐? 시험 기간에 시험 범위에 주어진 문제를 열심히 푸는 것도 중요하지만 학교에서 이렇게 내신 시험이라도 모의고사 시험 범위를 자꾸 포함시키는 이유는 그렇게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을 모의 공부를 하게 하고 모의에 대한 접근성을 길러주려는 측면도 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물론 어, 그런 측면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과하게 <laughs> 시험 범위가 많은 감은 있었지만, 그러니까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꼭 학원에 의존하지 않으시더라도 시험 기간이 아니더라도 기출 모의고사를 풀어보고 공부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이건 하, 학생으로서 무조건 해야 되는 일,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문법 같은 경우도 꼭 시험 범위에 포함이 되어 있지 않더라도 시중 교재를 구매하셔서 학원에 다니시지 않더라도 항상 꼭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 측면이 여러분들이 시험 기간에 발등에 불똥 떨어진 듯이 공부하지 않게 해주는 좋은 대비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당장 공부에는 왕도가 없어요. 특히 국어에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시험 기간이 아니어도 모의고사에 대한 부단한, 그리고 모의고사는 특히 왕도가 없습니다. 기출을 여러 번 돌려보는 게 최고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출문제 공부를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삼월은 지나갔기 때문에 돌아오는 유월을 이제 십구 년이든 이십 년이든 아니면 이제 곧 볼 유월이든 열심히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유월 모의고사도 좋은 점수를 좀 받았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자, 여기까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